안녕하세요, 미스터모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살고 있는 안산의 여행지 중에 한 군데인데요. 안산하면 많이 떠올리시는 곳들이 대부도에 위치하고 있는 다양한 여행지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있긴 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바로 갈대습지공원이라는 곳인데요. 아마 안산이랑 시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시화호 많이들 아실 거예요. 한 번씩 들어보신 적도 있으실 거고, 그 시화호 인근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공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갈대습지공원은 말 그대로 갈대가 많이 있는 그런 공원이죠. 과연 어떤 곳인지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? Let's go! 자, 저는 지금 안산 갈대습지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주차장이에요. 주차장은 꽤 넓, 넓은 편에 속하고요. 그리고 뭐 평일날 오시면은 거의 텅텅 비는데 오늘이 일요일이라 그런지 차들은 꽤 많이 차 있는 것 같습니다. 요런 느낌. 그래서 오늘은 여기 갈대습지공원을 간단하게 돌아볼 거예요. 주차료, 입장료 모두 무료니까 뭐 부담 없이 방문하실 수 있으실 거고, 더불어서 지금 눈치를 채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오늘은 제가 포케이 촬영이 아니고 천팔십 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후에 제가 나중에 그, 어, 제가 손떨방 기능을 테스트를 해봐야 될 상황이 올 것 같은데, 그 손떨방 기능을 지금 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포케이 촬영이 안 돼요. 그래서 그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미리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가지고 손떨방을 키고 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좀 화질이 낮아도 이해해 주시고, 만약에 이게 제가 유튜브에 적용했을 때 볼만 하면은 앞으로도 이런 화면을 많이 사용해 볼 예정이기는 해요. 뭐 잡설이 길었네요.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주차장 한켠으로는 예쁜 꽃들이 피어 있고요. 꽤 예쁘죠? 그리고 아마 지금 영상을 십일월 달에 보고 계셔서 뭐 감은 안 잡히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을 느낌이 물씬 납니다. 아, 거리 진짜 예쁘죠? 이런 걸 화질 낮게 잡아야 된다니. 와, 십일월 달에 보는 이렇게 단풍도 매력적이지 않나요? 저야 지금 시월 중순에 보고 있지만 아, 영상이 올라가는 타이밍이 십일월이 될 테니까.
이렇게 입구 쪽에는 뭐 예쁘게 생긴 캐릭터 의자 같은 게 있네요. 여기서 이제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설명을 보니까 이 갈대습지공원에서 금개구리, 삭, 수달 같은 경우에는 멸종위기종이라고 합니다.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사실은 알고 계시면 좋겠죠. 설마 뭐 잡으려는 사람은 없겠죠. 여기가 이렇게 입구인데 입구 쪽에 보시면은 자전거나 펫, 그리고 킥보드, 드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사용이 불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아요. 이렇게 나무 다리를 건너서 이동을 하면은 바로 습지공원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되게 오랜만에 오네요. 갈대습지공원은 생각보다 규모가 큰 편이에요. 최대 코스로 삥 크게 돈다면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야 되는 거죠. 뭐 규모는 크니까 천천히 걸어보면 될 것 같고, 요렇게 또 입구 쪽에 생태관이란 곳이 있습니다. 박물관이라고 보긴 좀 어렵고 여기 또 갈대습지공원의 생태에 대한 이야기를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. 한번 둘러보면은 야, 가을 느낌 죽이지 않나요? 아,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요즘 추웠다 따뜻했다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좀 이상하거든요. 일단은 생태관 간단하게 돌아보고 제가 공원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대습지공원은 역시 시화호 이야기와는 빠질 수가 없죠. 뭐 안산이랑 시흥 사시는 분들은 뭐 시화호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아실 거예요. 굉장히 오염이 많이 됐던 곳인데 지금은 많이 변해서 환경이 좋아졌죠. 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시화호 하면은 근처 가면 냄새나고 막 환경 엉망진창이고 이랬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야, 시간이 지나고 사람들이 노력함으로써 이렇게 많이 바뀌게 된 거다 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겠네요. 일단 기본적으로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산책로가 정말 잘 돼 있어요. 이렇게 길도 예쁘고 주변에 잘 꾸며져 있습니다. 물론 정돈이 막 잘 돼 있다 이런 느낌까지는 잘 모르겠긴 한데, 그래도 와, 무료로 올 수 있는 공원 중에서 이 정도 산책로를 가진 곳이 뭐, 아니 제가 살고 있는 안산이라든지 주변 시흥 근처에서는 많이 보기 어려워요. 사실은 꽤 걸을만 하고, 그래서 이제 주변, 주변에 이제 그 지역 시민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산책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가격적인 부담도 없고 하니까요.
여기 또 갈대들이 보이시나요? 물 끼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실제로 갈대가 제일 멋있어 보이는 계절은 저 개인적으로는 겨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렇게 또 가을에 보는 갈대도 꽤나 인상적이네요. 여러분들은 거의 겨울에 <laughs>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지만, 아, 그래도 참 탁 트인 곳에 이런 갈대들이 있는 게 멋있긴 합니다. 조류들을 만나볼 수 있는 조류 관찰대란 것도 있어요. 안에 들어가서 여기 이런 창을 통해서 이제 새들을 보는 거겠죠. 이쪽에서 볼 수 있는 새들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아까 봤더니 실제로 새들은 안 보여요. 창으로 봤을 때 경치는 대략 이런 느낌인데 뭐 새가 보이거나 하지는 않네요. 와, 여기 경치 기가 막히지 않나요? 와, 날씨가 오늘 흐린 편이에요. 날씨가 해가 지금 거의 낮 열두 시인데도 불구하고 막 예쁘게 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다소 흐린 편인데, 또 이렇게 갈대와 늪지대? 늪은 아닌가? <laughs> 이런 것들이 딱 보여주는 경치가 꽤 멋있습니다. 이야, 멋, 멋지죠? 저쪽에 보시면은 지금 해설사분이 설명도 해주시고 있어요. 한 팀을 이렇게 시기에 맞춰서, 시간에 맞춰서 잘 오시면은 해설사분의 설명도 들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맞은편으로도 또 이렇게, 야, 도심 속에 이렇게 또 습지공원이 있으니까 저기 또 멀리 자이 아파트 높은 건물이 보이는데 저런 게 배경으로 깔리면서 이제 습지대가 보이니까 되게 멋있네요. 이색적이기도 하고 좀 평소에 볼 수 없는 그런 경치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뭐 몇 번 왔는데 또 올 때마다 또 새로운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
자, 가볍게 갈대습지공원을 돌아봤습니다. 요런 느낌. 어, 여기 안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민들을 위한 근린공원이 몇 군데 있어요. 뭐 화랑유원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호수공원이라든지, 그 중에서도 가장 이색적이고 특색 있는 장소가 바로 여기 갈대습지공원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이제 주변에 수변공원이 있어가지고 수변공원과 이어서 호수공원과 이어서 같이 한번 돌아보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체력은 좀 좋아야 되긴 하겠지만 쭉 그 크게 한 바퀴를 돌면서 공원들을 이어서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가진 곳이기도 하니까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만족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계절에 따라서 좀 보이는 경치는 다를 것 같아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태풍도 왔어가지고 갈대들이 좀 누워 있는 것들이 좀 일부 아쉬워 보이긴 했지만, 그래도 이 정도 갈대 볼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으니까 저는 만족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떻게 보셨나요? 지금까지 안산 갈대습지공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갈대습지공원은 사실은 안산에서도 좀 유명한 곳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관광객이 그렇게 많은 곳은 아니에요. 그렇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평일날 가신다거나 하신다면은 사색하면서 조용히 걷기 좋은 그런 장소라고 생각은 하고요. 또 이제 갈대들이 막 부나끼면서 이제 조금 쓸쓸한 느낌도 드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은 해요. 대신에 이제 사진 찍을 곳도 많고 분위기는 꽤 괜찮아요. 그 정도로 갈대를 많이 모아놓은 곳이 뭐 제가 살고 있는 안산에서는 거기 한 군데, 그 주변에도 뭐 화성이라든지 있긴 있지만 자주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산에 오셨다면은 뭐 대부도 이런 데도 좋긴 하지만 이런 갈대습지공원도 한 번씩 들려보시면 어떠실까 싶어요. 뭐 따로 뭐 입장료가 있다거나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방문하시기 좋고요. 대신에 이제 월요일은 휴관이라는 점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제 시월달 초에 그 월요일날 휴일들이 좀 있었잖아요. 그때 한번 갔었다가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못 들어갔어요. 깜빡한 거죠. 그래서 월요일 날은 이제 저도 갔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으니까 휴무인 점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제가 인스타그램으로는 이미 공지를 한번 했어요, 중간에. 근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겠죠. 제가 인스타그램을 새로 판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로 유입된 그런 구독자분들이라든지 보시는 분들이 제 인스타를 거의 뭐 등록을 안 했으니까 모르시긴 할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그 인스타에는 제가 공지를 했는데 다음 영상부터는 드디어 제 두 번째 해외여행 영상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. 아마 첫 편은 이론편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. 저번에 태국 때처럼 이론편을 길게 끊진 않고 한 편에 다 쫙 압축해가지고 이론을 한번 다뤄볼 생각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드디어 십이월부터 올라가는 제 해외여행 영상 또한 많이 기대를 부탁드릴게요.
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좋은 영상으로 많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